제주시 건입동에서 분식집을 운영하는 김혜숙 씨. 8평 규모의 작은 곳에서 하루 매출 5만 원 정도를 벌고 있었는데요.
개인 사정으로 좀 애기 아빠 하는 게 안 됐어요. 그래갖고 일종의 보증이죠.
보증.
아니 그러니까 이게 흑백의 대결. 지난주에는 12호점의 예비 신메뉴를 선보이며 과연 어떤 메뉴를 선정할지 큰 기대를 불러 모았습니다. 또한 12호점의 시설공사 현장을 찾아가 일손 돕기를 해봤습니다. 네? 어디? 과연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채널 고정! 와! 야, 드디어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지 말고. 야, 드디어 12호점의 대망의 신메뉴가 공개되는 날이 밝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대요 지금 사장님 눈빛을 봐. 이게 잠을 푹 주무신 눈빛이니 아니면 그냥 잠 한숨 못 주무신 눈빛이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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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우리 사장님이 이거 걱정이 많이
예, 예.
응.
되셨는지 눈이 푹 꺼졌어요.
어디 간밤에 잠은 어디 좀 주무셨나요?
한숨도 못 주무셨나 보다.
걱정도 걱정이고요.
응.
지금 감기가 걸려서 <laughs> 잠도 제대로 못 자고요.
응. 아니 그나저나 저번 주에 우리가 또 예비 후보들을 잠깐 만나봤는데 공개해주세요! 오! 와.
제가 봤을 때는 그 4개 중에서 하나는 오늘 당첨돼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사장님 어떤 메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떤 떡볶이?
제가요, 여기저기 돌아다녀 봤거든요.
네.
저도 색다르게 퓨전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 퓨전으로. 아, 예전에.
오, 뭔가 도전 정신이 생기신 것 같은데 왠지.
예.
야, 아니 예전에는 그 사장님이 그 고수하던 그 전통적인 그런 떡볶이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타파하고 퓨전으로.
예. 예. 새롭게 태어나는 기분으로. <laughs>
야, 아니 그나저나 박 셰프님 혹시 전화를 안 왔나요? 어떤 좀 힌트를 준다던가.
아니, 같이 이렇게 저기 해도요, 저한테는 전혀 뭐 자기 연구하시는 거를 이렇게 비밀로 하시는 것 같아요.
응. 응.
전혀 몰라요.
좋습니다. 그러면 철통 보안 속에 오늘 드디어 대망의 12호점의 신메뉴가 나올 텐데요. 벌써부터 음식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불러볼까요?
네.
네. 자, 저쪽 보시면서 박 셰프님 한번 불러보시죠. 자, 하나, 둘, 셋. 박 셰프님! 우와!
와! 셰프님 지금 이거 확 공개하면 안 될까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머릿속으로. <laughs>
향도 잘 못 맡겠어요, 지금. 뭔가 뚜껑이 덮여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맑고 바르고 밝게 한번 보십시오.
제가
아, 보이기 시작했어요. 뭔가 그 떡볶이 같기도 하고.
네.
<laughs> 보이세요, 사장님?
아, 떡볶이 향기가 납니까?
예?
보여요?
떡볶이 향기가 납니까?
보여요?
역시.
네네, 저 지금 빨간 거 봤어요, 지금.
그죠?
고춧가루가 조금 묻어있는데 제가 봤을 땐 빨간색이에요.
예.
그렇죠.
맞죠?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니, 이게 뭐야? 휴대용 가스레인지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예요?
왕서방!
아, 왕 셰프님이 드디어! 와! <laughs> 와!
아니, 저는 가스 버너만 들어와가지고는 완전 황당했거든요. 근데 이게 딱 올려져 있는 걸 보니까 그거네.
그거네.
즉석에서 해먹는 즉석 떡볶이 지금 올려주신 거잖아요. 맞죠?
그렇죠. 우리가 주문했을 때 볼 수 있게 즉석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즉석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맛도 느낄 수 있는. 아니, 근데 지금 사장님이 굉장히 지금 그 군대 간 아들보다도 더 기다려지는 게 지금 오늘 그 신메뉴 공개예요.
네.
그렇죠? 지금은 아들 생각 잠깐 잊었죠? 네, 이게 빨리 보고 싶죠? 네, 그럼 손 올려주시고. 자, 하나, 둘, 셋! 오! 아, 이거 몇 가지야, 이게.
뭐예요? 이게 몇... 어?
라면사리에 쫄면 치즈에
여기에 지금 뭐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이거 뭐예요?
치즈 밑에.
치즈 밑에.
누룽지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누룽지입니다.
누룽지.
예.
아니, 누룽지를 지금 떡볶이에 넣으신 거예요?
그렇죠.
야, 아니 지금
누룽지가 올라간 건 처음 봤어요.
이 떡볶이 이름이 뭐예요, 이게?
일명 한라산 즉석 떡볶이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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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라산 즉석.
한라산에 지금 눈이 쌓여있잖아요. 저 백록담에.
그렇죠.
근데 그거처럼 한라산처럼.
응. 야, 아니 사장님 지금 <laughs> 보시면서 떡볶이에 라면사리에 누룽지에 치즈까지 올라간 걸 보고 정말 이게 어이없는 표정이신지 아니면 놀란 표정이신지 지금 말문이 막히셨어요.
놀랬죠. 이 생각까지는 저도 못했거든요.
응.
잠깐, 여기서 이걸로 놀래면 안 됩니다. 아니, 이걸로 <laughs> 놀래면 저희 맛제주의 박 셰프와 왕 셰프가 아니죠. 비장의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니, 신메뉴가 또 있다고요?
밥은 오래 뜸들여야 맛있지 않습니까?
아, 굉장히.
왕서방! 나에게 보여줘!
이거 뭐? 아니, 이거는
진짜 한라산이네. <laughs>
이거 뭐 이거 진짜 이거.
아, 이거 크림, 겉엔 크림인데?
오른쪽이 이제 한라산의 설명이면 왼쪽은 이제 한라산에서 이제 봄으로 이제 넘어가는 봄이 오는 크림 떡볶이입니다.
봄이 오는 크림 떡볶이.
아니, 이거는 그 눈사태 아니에요? 눈사태? 한라산의 눈사태.
약간 크리미한 저 크림 떡볶이에 약간 견과류가 가미되면 맛이 좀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약간 그 12호점 인근에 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고생들이 어떠한 음식을 좋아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여성들이 약간 좀 부드러운 음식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역 주민도 좋아하고 그리고 여고생들도 좋아할 수 있는 크림 소스를 개발했는데 아마 여성들이나 지역 주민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봄이 오는 크림 떡볶이. 야, 아니 지금까지 그 떡볶이에 갖고 있던 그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타파한 그런 메뉴들인데.
기존의 떡볶이랑은 또 다른 모습이에요. 사장님이 보셨을 때 아까는 퓨전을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뭔가 마음에 드시는 메뉴세요?
예. 예. 퓨전으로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이거요.
이거.
예, 이거.
오.
진짜 이것도 맛있겠거든요. 특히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아니, 사장님이 생각했던 그런 떡볶이들이 지금 나온 거예요.
예, 제가 하고 싶어요. 예.
와.
사장님이 분식을 오래 하셔서 그런지 선견지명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즉석 떡볶이 어떻게 먹는 방법이 또 따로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먹는 방법은 누룽지를 이렇게 조금 뗍니다. 그러면 이제 치즈와 이제 떡볶이를 이렇게 같이 찍어서 어울러서 야채를 감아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네.
야, 직접 셰프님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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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고소해요. 이게 누룽지 맛 좀 느껴져요.
엄청 고소하죠.
아.
아, 지금 사장님이 지금 고소하다고 했는데 저희도 지금 지켜만 볼 수는 없잖아요.
못 참겠어요, 지금.
빨리빨리 시식을 해보시죠.
네. 자, 그럼 저도 시식해 보겠습니다.
그럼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봤을 때 비주얼로는 막 쇼킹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빨간색에 예상을 했던 떡볶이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쫄면도 그렇고 안에 들어있는 이 계란도 그렇고 처음에
황토계란. 네.
어우, 맞아.
저희가 먹어봤던 그런 익숙한 떡볶이랑은 완전 다른 그런 맛을 냈거든요.
잘 느끼지는 못하지만 저희가 이번 12호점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학교가 많기 때문에 좀 건강식이나 웰빙식이나 안전한 먹거리에 좀 포커스를 했는데, 사실은 제주도에서 좀 많이 나는 좀 야채, 양배추라든지 당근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자꾸 손이 가요.
자꾸 그래가지고.
<laughs> 예, 손이 가요.
기름에다가 이제 살짝 튀겨가지고 겉에만 이제 크리스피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아?
아니, 어쩐지 먹다 보니까 이게 기존의 떡이 튀겨서 한 거라서 굉장히 아삭하면서도 이 크림과 잘 어울리고.
네. 우리 사장님께서는 또 퓨전 떡볶이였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마음에 좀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12호점 메뉴로 대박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대박 날 것 같아요.
야, 이거를 그냥 가게에서 딱 팔면은 학생들이
예, 예,
그냥 이렇게
우르르 와가지고 수업 끝나기만을 기다렸다가
예, 예.
그리고
내가, 예.
줄 서서. 그래서 일단 셰프님 가시죠.
배워봐야지 이거를 또.
저희 분식점 가면 떡볶이만 있습니까?
아니요, 김밥도 있어요.
떡볶이만 있으면 그 집은 분식점이 아닙니다.
오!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뭐가 있어요, 그럼?
그렇죠. 여기서 끝나면 우리 맛제주 셰프들이 아닙니다. 또 다른 아주 스펙타클한 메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아니 이거는 그냥 딱 봐도 저희가 예상했던 김밥이 나왔고, 아니 이거는 이거 토마토 짬뽕 아니, 이거 중식 메뉴인데 이거 9호점 거 아니에요? 토마토
맞다,
자세히 보십시오.
짬뽕?
맞다.
자세히.
아니 근데 짬뽕이라고 하기엔 여기에 치즈가 지금 한 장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 뭐 매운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짬뽕인 것도 같고.
일명 토마게티입니다.
네. 토마토를 넣은 스파게티인 거예요?
그렇죠.
아, 그렇게 토마게티.
토마토면과 스파게티를 합한 토마게티. 라면계의 혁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라면계의 혁신. 지금 일단 첫 인상이 어떠세요?
아니, 특별한 것 같아요. 보기에는 짬뽕인 것도 같고,
응.
네.
어.
예, 지금은 국물이 좀 자작한데 한 2분만 먹다 보면 그 토마토 소스가 면에 흡수돼서 볶음면 같은 느낌도 납니다.
아, 그래서 스파게티처럼.
3분 쪘으면. 예.
국물이 자작자작.
그래서 토마게티입니다.
어떠세요?
아니, 김밥이요.
응.
네.
오방색이 들어가서, 예,
오방색.
오방색.
화려한 게 먹고 싶네요.
아, 먹고 싶고.
예.
시식을 해보면 아는데 핵심 식자재가 한 가지 있습니다.
네? 핵심 재료가 김밥에 있다고요? 혹시 이건가요? 노란 색깔 그 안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이거요?
이거! 이거!
네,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생각하는 김밥에는 노란색 단무지가 들어가는데 빨간 단무지.
맞아요.
그렇죠. 제주산 무를 활용한 수제 단무지가 저희 핵심 비법 식자재입니다.
아, 근데 저런 색깔 내려면 인공 색소 쓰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전혀 인공색소는 안 들어가고.
저희 어떻게 보시고 저희 비트를 활용해서 이제 하얀색 무를 이제 눈으로도 먹을 수 있게 아름답게 예쁘게.
아, 어쩐지 먹고 싶어요, 빨리.
일단 맛보시죠, 사장님.
뭔가 뜨겁다는 느낌의 비주얼인데? 뭔가 옛날에 봤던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
아, 든든해요, 든든해.
아니 제가 예전에 그 9호점에 토마토 짬뽕이 있었어요. 예, 그 토마토 짬뽕을 보고 제가 아, 이건 짬뽕계의 혁명이다. 이 토마토 라면 맛보는 순간 이거는 거의 뭐 라면계의 신대륙 같은.
신대륙이 어딘가요?
있겠죠, 어딘가에. 예. 와, 엄청난 맛을 쇼킹을 받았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저는요, 이 김밥을 딱 먹으면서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건강을 잡았고, 그리고 건강한 김밥은 맛이 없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맛까지 잡았어요.
사장님 어떻게 맛보셨어요?
김밥도 맛있잖아요.
네.
이쁘고, 그러니까 이쁜 것에 식욕이 돋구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눈이 가고.
일단 눈이 가고.
이거는 색다른 게요. 라면을 비벼서 먹는다는 그 자체. 그게 새로운 것 같고요. 맛도 또 색다르게 새콤하잖아요. 예.
이참에 이거 하나 들고 바로 CF 하나 찍어요.
네.
사장님 딱 보시면서
저처럼 이쁜 김밥 먹으러 오세요.
오세요. <laughs> 자, 이제 12호점 재개장식이 며칠 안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빨리 가서 배워야죠. 자, 12호점의 신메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빨리빨리 들어가세요. 자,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토마게티. 아, 맛있어.
안 가실 거예요?
아, 광고.
자, 오늘 대망의 12호점의 신메뉴가 공개가 됐습니다.
네.
한라산 즉석 떡볶이, 뼈는 크림 떡볶이, 그리고 오색 김밥에다가 마지막으로 또 뭐가 있었죠? 토마게리.
게리!
예.
간편하고 맛있는 두 가지 메뉴만 저희가 가르쳐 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아, 두 가지 메뉴. 그럼 첫 번째 요리는 딱 봐도 하양, 하양, 하양. 온 세상이 하얀데 혹시 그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한 입만 먹어도 마음이 순수해진다는 봄이 오는 크림 떡볶이.
<laughs> 아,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순수.
<laughs>
맨 먼저 액체부터 넣습니다.
물.
물을, 예, 물 비율은 4대입니다. 물 4, 소금 0.3, 설탕 1. 물에 4분의 1을 넣어라 말입니다. 중량에. 마요네즈를 넣는데 마요네즈는 물과 동량을 넣어 주십시오.
4의 비율로 넣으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생크림이 들어가야지 부드러운 맛이.
생크림.
마요네즈 유지방 요리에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게 레몬입니다. 이 레몬이 가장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마요네즈나 계란이 들어가는 음식에 레몬이나 산이 들어가지 않으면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 분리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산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아니, 그런데요.
와.
네네.
이게 변하기 쉬운 재료들만 썼는데, 예, 보관은 며칠이나 하고 어떻게 보관을 하셔야 돼요?
맞아요. 예.
어머니가 진짜 제가 금방 말하려고 했는데 제대로 좋은 질문 하셨는데,
예.
저희는 그걸 생각을
네.
이제 직접 어머님이 하셔야 되니까.
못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참 좋은 질문이다. 어머니 상점 1점.
아, 아, 예.
<laughs> 상점 1점.
야, 거의 깜짝 놀랐어요.
보관은 반드시 어디 해야 되죠? 냉장 보관을 해야 됩니다.
냉장고.
반드시 5일 이상 사용하면 안 됩니다. 5일이 넘어가면,
오히려.
아, 만들어 놓고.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이 떡이 없죠, 떡이.
네. 예.
왜 떡을 튀기는 거예요? 왜?
이제 떡을 튀기게 되면은 이제 겉은 이제 크리스피하게 이제 되지만은 이제 안에는 굉장히 쫄깃쫄깃한.
네, 저희가 첫 번째로는 봄이 오는 크림 떡볶이를 배워봤는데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또 토마 게리를 배워봐야죠.
먼저 올리브오일을 약간 두릅니다. 먼저 양파 먼저 볶습니다.
양파.
우선 양파 2에 마늘 1을 넣습니다. 시중에 파는 토마토 소스를 해서 넣은 다음에 끓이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 소스를 넣고 30분 정도 끓이시게 되면 진한 토마토 소스를 맛볼 수 있습니다.
와우.
먼저 육수를 2컵, 200cc 분량으로 2컵 반 정도, 토마토 소스를 70cc 레들로 2국자.
다시마 육수에 바로 토마토 소스가 바로 들어가네요.
그렇죠. 야채를 배추, 네, 채소 그리고 양파를 듬뿍 넣어 주십시오.
채소. 네.
대파를 넣어 주십시오. 라면을 넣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끓이시면
야. 자, 이제 다음 주면은 재개장식이 남았는데 어떻게 오늘 메뉴들 보시면서 어디 사장님이 좀 생각했던 거랑 기대했던 거에 좀 많이 갔나요?
네. 네. 예. 예.
아니면 못 갔나요?
그럼요.
기대 이상?
훨씬 많이 갔죠. 이상이죠.
기대 이상.
예.
어떤 오늘 한번 배워보시면서 어떤 점이 좀, 네.
아니, 오늘 라면이요. 그렇게 변하게 된 거를 처음 봤거든요. 그냥 우리는 그냥 라면은 라면이다 생각만 했는데, 예, 예, 예.
그렇죠. 라면 넣고 스프 넣고 계란 까넣고 이게 라면.
근데 토마토가 들어간다는 게 진짜 그건 생각 외예요.
혁명, 혁명.
예, 혁명.
라면계의 혁명이라고 했잖아요.
예.
라면에 새로운 옷을 입혔고 떡볶이도 새로운 옷을 입혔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네, 오늘 제대로 잘 배우셨다고 우리 사장님이 요리 한번 같이 외쳐주시죠. 자,
예, 예.
구호 준비!
예?
하나, 둘, 셋!
요리!
야, 정말 이 귀한 만큼 제 오픈식 때까지 최선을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예.
다해주시고 이제 뭐 준비는 거의 다 끝났나요?
아직 며칠 더 밤을 새야 됩니다.
자, 사장님 이제 재오픈이 일주일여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누구보다도 떨리시고 기대감이 넘치실 텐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그동안 많이 배워서요. 오픈식 때 오시면 정성껏 준비한 대로 제가 정성껏 모시겠으니까 많이 와주셔서 많이 드시고 가셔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오셨다고 사장님 그 한 분 한 분 놓치시면 안 돼요.
아, 예.
전부 다 한 분 한 분 다 챙겨주실 거죠?
예, 예, 당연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슬로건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 앞에 있는 동네 식당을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여기는 잘잘특공대 맛있는 제주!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 뭔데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요리!
뭐라고요?
요리!
요리?
네. 달걀. 황토계란 놓쳤어.
요거 물고. 응. 자, 물고. 자, 하나, 둘, 동시에 짭니다. 자, 카메라 보시면서. 자, 하나, 둘, 셋. 아유, 씨, 아유, 씨. 뜨거워.